여기 이제 어린이들 공원 만들어 얼굴 좀 나와야 되니까.
<laughs>
<laughs> 자, 반갑습니다. 오늘 예, 우리 멀리서 인선진 맞아.
안녕하세요. 인선진. 네.
선진 동생 유튜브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 잘생겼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날씬하고 일단 사람이 좋게 보입니다.
<laughs>
하여튼 아침 일찍 출발해서 순천 봉화산을 도착해서 이제 임도에 진입했습니다. 오늘 한 말씀. <laughs>
오늘 저기 순천 봉화산 임도 그리고 싱글, 봉화산 싱글이죠? 이 코스를 같이 동원 형님이랑 돌 건데요.
네, 싱글도 있고.
순천은 처음 왔어요. 처음 왔는데 워낙에 잘 타시는 형님이고 그래서 많이 배우고 올라갈 겁니다.
<laughs> 예, 하여튼 오늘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영상 보니까 그 형님들이지?
네. 네, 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벌써부터 좋은데요, 코스가?
아, 저, 또 가면 더 좋은 데 있어. 너무 이쁜 데가 있어.
노면이 좋네. 노면이 좋아요.
이게 오래됐거든.
싱글은 노면이 좋아요.
거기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왔네. 와, 코스 좋은데요?
이런 코스도 사용해도 괜찮잖아, 그지?
그죠? 싱글을 좋아해가지고.
좌회전.
네.
아, 선지가 싱글을 잘 타구나. 이쪽 길이 난이도가 있는데야.
아, 네.
초보들은 여기 좀 힘들어요.
제가 7월 되면 MTB 입문한 지 3년이거든요.
얼마 안 됐네.
오프닝이구나.
<laughs> uphill을 두려워 마라.
네. 얘기해야죠.
uphill을 즐겨야 된다. 선지 동생 뒤에 가고 있습니다.
어디요?
우회전, 우회전. 저기서 좌회전.
배터리 많이 남았어요?
가쪽으로 천천히 올라가. 가쪽으로. 기아 다 털고. 여기가 슬립도 나니까 조심해. 와. 와, 대박. 좋아, 좋아. 천천히. 이제 약 얼었던 게 녹으면서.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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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차.
되겠네요. 봉화산 정상입니다.
봉화산 정상입니다.
<laughs>
선진 동생입니다. 어디서 왔어? 충청도에서?
당진.
아, 당진.
네, 당진이요.
당진이 충청도다.
그렇죠.
<laughs>
<laughs> 당진 봉화산도 있는데요. 여기 순천 봉화산도 있어요. <laughs>
조심해. 웨이트백 조심하고. 다 내려왔어, 이제. 아따, 둘이 타니까 좋네. 여러 명 타면,
형님이랑도 취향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조심해. 우리 미친 거 아니야? 자, 급좌회전.
네?
급좌회전. 여기는 촬영 안 해도 되겠다.
Uphill down?
다운.
Down.
간다. 여기는 아직 약한데, 여기가. 괜찮은 데가 있어요. 벌써, 벌써 묵직하다, 다리가. 여기는 아무도 도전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우리 선진 유튜버가 도전합니다. 와. 와. 오. 여기 천천히 내려가면 다 내려갈 수 있으니까, 급하게 안 내려가면 돼.
네.
여기 타는 사람 잘 없어. 좌측으로 내려갈 거야.
네.
반갑습니다.
싱글 굉장히 잘 타시네. 여기는 진짜 상급치네. 웬만한 사람 못하네.
이거 못 타.
네. 그냥 중급 그냥 되니까.
나도 이거 오랜만에 왔어, 이게.
와, 와, 코스 좋네.
아, 선진이 진짜 싱글 잘 탄다. 인정한다, 인정. 좌측으로. 원래 다 싱글 산길이었어.
아.
오솔길.